네.
저 하양 있는 사람인데 형제가 그 머리 하러 왔대.
어디에, 엄마 어디에 머리 하러 가시는데?
거창.
그분도 그창까지 머리 하러 오셔요?
어, 근데 동상이 서울 있다 거창 왔대.
어, 음,
그래가 그 우리 저기 그 경기사 그 사무실을 받아가 여 뭐 봉산 기사 사모님 그거 가데 너무 잘 봐주고 너무 예쁘게 생겼대 잘한다 하더라.
네, 예. 아니, 화양 사람은 나 안 태우는데.
원래 그 어제 거기서 알더라.
아,
그래서 그 모산 하얀 칼도 있거든.
예, 화양 있긴 있어요. 있는데, 그 저 밑에 내려가가지고 일단 그 소문은 좀 좋게 났나 봐요, 엄마.
이다. 후면 번호판을 단속하는 중입니다.
음, 그래 그게 좋기라.
예.
미장에서도 내가 기사치사 희한한 양반이 싼다 그래도
음,
사람 나쁘게 만들라 하면 숨고 인정해가 행하더라 하면 어렵고 그렇다.
음, 네, 네,
이래 사람 하면 저 사람 하면 암만 집단에 잘해도 또 뒤에 정한 사람이 그런데 어, 어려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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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집어 먹고 살아도.
예,
아이고 이 나가 말을 긴데 이제 모두 다가 이래 어지도 할매들 본게 실수도 하지. 진짜 우리도 그날 따라가는데 큰일이라.
예. 음.
앞으로 나가 말해가 자녀들 애미고 미련 없이 보면 요래 좀 고등할 때 안 아프고 가면 되는데 그게 마음대로 되나 말이지.
그래, 그래 말입니다. 그게 참 마음대로 안 된다 아닙니까?
응. 나 기다리고는 못 있지.
아, 그 기다렸다가 보고 난저 손님 있으면 가면 되고 일단은 기다릴게.
어.
지금 아침에 일찍이니까.
기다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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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서. 아, 손님 있으면 가보고.
네.
응.
그 나중에 신랑이 만약에 내가 손님 있으면 엄마고 다른 택시 이어 드린다고 했는데 통화가 될지 그게 의문이다. 마취하고 들어누워 있으면.
그래.
지금 일찍한 시간이니까. 아재, 생명띠를 매세요. 이게 자꾸 띵띵거린다, 야.
아, 예. 아, 아, 요새는 이자가 약해가지고. 그죠? 주식하는 것보다 뭐,
식사하고 오셨어요?
예,
아직 또 두세 시 돼서 가, 가실깁니까?
예. 또 가야 돼.
<laughs> 오늘, 시- 오늘 스케줄 바쁜데 좀, 좀 늦게 가면 안 됩니까?
아이고, 아이, 늦게 가면 안 돼.
아, 일단,
그래야 나가 또 한잔 하고 또 가지.
오늘 평일이잖아요. 예.
예, 평일도 한잔하고. 평일도 바쁘고, 주일도 바쁘고, 매일 바쁩니다. 바쁘기는.
음, 바쁘면 좋죠, 뭐.
일요일도 바쁘고, 토요일도 바쁘고, 안 바쁘면 살짝 왔다 가고.
예. 좀 한참 있다가 오신 거지, 예?
야, 어, 날씨 더워가지고.
예.
오늘 구름 낀다 해가.
아,
아, 논이 원수 덩어리네.
<laughs> 그냥 파이소, 저한테.
<laughs> 동네 앞이라 가지고. 동네 앞에 요지라, 야, 요지라 가요.
위치가 좋았어요. 예. 음,
딴 데는 다 못 갔습니다.
예.
다 하면 삼천 평 되는데 다 못 가고.
그래. 진, 아니, 요즘은 진짜 집 앞에 위치 좋은데도 물걸치는 데 많아, 예.
야, 야. 그 이제 이거는 재미로 왔다 갔다 하는.
그래, 예, 맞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촌에 정착할 수도 있다.
그래도 돈 있고 하면 어디 살아도 괜찮아요.
음, 예, 예.
걱정이 없잖아요.
연세 저 좀 더 드시면 촌에 올 수도 있잖아요.
예.
아, 이렇게 부지런하게 쫓아다니는 분 없다, 진짜 솔직히 이야기해서.
없어.
도시로 막 시골로 이렇게.
내 총각 때부터 토요일마다 와가 일요일 내려가고 그래.
음,
딸이 이제 그 연휴나 이래 딩만 바빠놓은 게 아 때문에 또 마누라 걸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일로 올라오고 이래 <laughs> 이래 바쁘다 그래.
예.
야.
아, 아이고, 그래도 뭐 그강보다 바쁜 게 좋지 않습니까? 뭐 빈둥빈둥 할 일 없어서 그러는 것보다 바쁘면 좋지.
아니에요.
뭐.
고향 친구 촌에 와가 차 갖다 놓고 노는 거 보니 답답, 끼도 답답하게.
아, 좀 젊은 아재들이 시골 오셨잖아요.
야.
부모님 때문에 오셨던, 뭐 어떤, 어떤 이유로 오셨던 간에.
그래, 혼자만. 야.
아, 심심해 죽을라 하더라고요.
농견에 차 갖다 놓고, 야. 농견에 차 갖다 놓고 맨날 집에서 텔레비 보고.
예, 심심해 죽을라 하더라고요.
우리는 바빠가 난리인데, 바빠가 병원에 주사 맞아도 갈 시간도 없는데.
음. <laughs> 아니, 그러다가 괜히 안 바쁠 때 왕창 아픈 거 아니에요?
그 토요일 날 병원에 가고, 시간 맞춰가, 오늘 촌에 가고. <laughs>
오늘 목요일 아닙니까?
야. 오늘도 바빠요.
음, 예.
내가
어쨌든 간에 바쁜 게 최고입니다. 제가 보니까 바쁜 게 최고예요.
마누라하고 잠시 시간, 잠 같이 잘 시간도 없잖아. 바빠가.
아니, 원래 그 연세 되면 다 같이 안 자는 거잖아요.
예, 같이나. 여, 그, 마누라는 마, 그래도 너무 여자가 이쁘대, 그죠?
아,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그 왜 그런지. 사람마다 다 그렇다. 그게 그대로.
남자분들은 예.
예.
이상한 사람들이네. <laughs>
그래도 그게 잘 안 돼요.
예.
좋아 보이도 또 법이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못 하죠.
음. 좋아 보이도 내가 아닌 거는 필요 없다.
예.
이렇게 해야지.
그렇지. 대부분의 그 하다 큰일 났다.
나와갖고 아, 이거
엄마 원래 장에 갈 때 그거 집, 짚고 갔어요? 안 짚고 갔잖아.
지금 안 짚고 다닌다. 안 짚은 게 내가 뭐, 뭐,
예. 예.
잘 못 냉기.
뭔 걷겠더라.
아, 그래. 잘했습니다. 뭐.
아다 나를 참 너무 좋아한다.
편하게 가는 게 낫지 뭐. 너무 좋아해.
긴장 끼면 안 가나. 가서 소리도 안 해봤다.
실버 와서 차를 사다 내.
어제, 어제 그
지금 길보나.
왜?
아니,
작, 작은 거, 작은.
말레기.
아.
아니, 그, 제 차 타면 기분 좋다는 그 엄마?
음.
<laughs> 손승.
아니, 기분 좋고 또 태워 가시지 왜 <laughs> 데리고 가십니까?
그래요.
아이고야, 니 넘지 승부하고 너 앞에 다 잡아버렸어.
음.
먹는 그리 밥, 밥한테 다도.
이래놓고.
아버지 오늘 또 치과 갑니까?
시간이 저를 이거 어디 갔노?
졸업했어요?
없노? 이거 이렇게 이렇게
자, 자,
여있네.
구석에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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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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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봐.
한 개 돌아해.
아유.
복송도 많이도 열었다.
아, 이거 누웠다, 너.
아, 저기.
서울영.
그래, 내 저거 엄마 드린다 하잖아, 얘.
나,
아, 저거 말했나 보다.
예.
저렇게 하는 거야.
나는 밑에 야마 차를 봐 하나 가지고 저게 저게를 샀더라. 그래 차 본 게 빨갛더라.
예.
근데 무슨 좀 양은
나는 앞에 마구 앞에 그마 차를 보고.
살랑갑다.
음.
팔기는 뭐 팔아?
지금 다 오지 몰라.
맞나?
아니야, 그 아버지가 약을 안 치서 벌레가 먹어가지고, 어, 벌레 안 먹은 것만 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못 판다. 팔로가. 누가 팔? 아, 이거.
여기도 뭐 주렁주렁 열리잖아요.
아, 고추 많이 나왔다.
여기, 여기. 이, 여기 열리는 건 뭐예요?
살고
아.
없구만 뭐.
우리 따로 가서 그래 놔뒀다 그래 놔뒀.
아니, 지금 있는 게 아니고, 저기 뭐가 많이 열리대요.
그래 놔뒀지 마. 어찌 좋아하던지 살고로.
저기 엄청 많이 열렸대요. 저번에 보니까.
아, 예를 들어 뭐 빨갛더라.
막 좋아 죽을라 하네.
예.
우리는 심한 맞지.
그, 저기, 돈사 사장님 거예요, 저거.
예.
어.
아이고 참.
어제 여기 아버지 여기 소나무 있지?
저게 뭐,
소나무 여고 어제 전지하더라고.
예.
이쁘게 해놨지?
아, 여보.
예, 어제 전지하더라고 이쪽에. 예, 여기도 해놓고 다 해놨네.
어.
돈이 있으면.
오늘 저리 고기 한번 시켜드릴까요, 엄마?
응. 돈은 안 버리고.
<laughs> 손님 없으면 오후에.
돈은 만날 버리는데 뭐.
그래 뭐. <laughs> 돈은 만날 버렸는데 아직 돈이 안 돼서 그렇지. 앞으로 많이 버릴 거 아닙니까?
요, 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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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꽃 뽑아놨대, 핵임이.
어제, 어제, 보자.
잘 되면 지 탓이고 못 되면 어, 뭐, 뭐, 뭐 봉지 가지러 갔나 않겠나? 뭐, 뭐, 뭐.
어, 면에.
어.
이네.
어어, 맞다 맞다 맞다.
<laughs> 내가 말이 안 돼가지고 보, 봉지 뭐 그러나
맞다, 맞다. 무슨 맞다, 맞다.
<laughs> 봉지 가지러 한다 겠나.
어.
젊은 사람들 그래, 그지. 그 다음에 그 까먹어, 왜.
아유, 아이, 큰일 났습니다.
근데 나도 한 개도 없다. 아이고 내가 참말로 뭐 해놓고.
아이, 그래, 우리, 그 다음에 우리 타고 왔더니 손님 아무도 안 부르네.
응.
그런 게 뭐, 응.
부르면 안 되니까.
간주 지나지만은,
여 진짜 돈 줘서 아저씨 오래 산다.
응. 그래. 그래서 이제, 중약을 갖다
다음 여기서 아버지.
예.
하겠네. 그래서 중약을 사오가 구정했다. 그건 보인이 해야 된다, 근데.
음.
근데 뭐 하도 있나.
음.
그래, 김치한테 가서, 그한 게.
저 앞에 저, 저, 대기 해놓은 저, 유상이가.
당장 나와서 해주더란다, 그더라.
네, 우산. 양산, 엄마.
어디,
뜨거울 때 쓰고 가라고 양산.
아, 양사.
아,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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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용하고는 반납해 달래요. 음. 폭염 대비
음.
양심 양산.
그래. 응,
양심으로는 이제 쓰고 갖다
어,
양심 맡기고,
놔라, 이 말이야.
어.
이제 쓰고 사용하고 나면 갖다 놓고 가라.
사용 후 꼭 반납해 주세요. 이렇게 써놨네.
반납해야 되지. 가갈라고 하면 반납.
이 차라리 안 가겠나 겠다. 어째 가올 겐데.
그래도 갖다 줘야지.
그러니까 엄마 동네 같이 멀리 있는 사람은 아예 저거 사용도 못 한다요.
<laughs> 우리, 어, 우리, 우리 마을에는 모든 것이 뒤떨어지고 모든 것 혜택을 못 본다.
안 그래? 그걸 또 어떻게 가져와? 음.
그래도 요, 요 세대는 그래도 열심히 우리를 어, 말 한마디라도 잘해주니 어, 너무 이쁘다.
엄마 그거 얼마나 좋아요.
어, 이쁘다.
엄마 사는 분들은 불편하겠는데 저는 그거 가면 진짜 힐링돼요, 엄마.
어, 어. 아, 그거 엄마 좋다 해서
예. 예.
응.
그 다음에 오늘 우산 한 개 씌우고 있어. 엄마 내가 다음에 이 거다 가지고 이거 갖다 줄게.
어, 그래도 된다.
그러면 되겠네 오늘.
와, 비가 오면 없으면 알았으면 그랬겠다.
아, 비가 비 깔아라.
예.
비도 깔아라. 비도.
아이고, 근데 더부 갖고는 그 야산 안 지고 가겠다.
나는 작지 짓고 장사 쓰고 못 했어.
우산을 엄마요 모자 쓰시면 된다 모자.
나는 비가 지 오면 그,
보다 있어도 참 안 찍어 왔다.
그래 모자 쓰셔야지.
우리 선보가 사다 주는 게.
모자 사주더나.
응. 저, 저, 선호 마늘.
써라, 그러면. 그래, 써라. 와, 안 쓰노?
무지보고 뭐.
딱 쓰고 나오지. 머리 들어볼 때는 모자 쓰면 된다.
그래갖고,
나 머리를 이제 좀 이따 해야 되는데.
이런 통에다, 모자는 뭐 먹다 컸는데, 막 이런 통에다 떠, 여가고.
응, 음.
맞다, 엄마 교육은 안 가요? 뭐 교육은 어, 있잖아, 항상.
어, 이달은 교육 없어.
없어요.
어, 없더라.
예.
이제 일곱 시에 일하러 간다. 덥다고.
일곱 시부터 일곱, 여덟, 아홉, 열 시까지.
응. 어, 열 시까지.
니 카드 쳤나?
일곱, 여덟, 아홉.
어, 안 쳤지.
왜 카드 지금 맨날 이래
그때
카드 안
간다.
쳤나?
쳤나? 그때 안 쳤나?
그때 챙겨 조금 있나?
그래.
언제부터 일곱 시에 일해요, 엄마, 그러면?
어, 어, 내일부터. 내일 일해야 되거든.
어.
오늘 전화 왔네.
차라리, 차라리 낫지 않아요? 일곱 시부터 하면 뭐.
아, 일곱 시부터 해가 이제 덥다고. 그래, 저, 열 시에 끝내래.
음, 그래. 음.
어, 그러면 한두 부에 안 피하나.
그러면 이제 장날에도 장에 가실 수 있겠네.
아, 가, 장날 대의도 가서 갈 수 있지. 응, 응.
예, 시간 그때 맞춰가지고 가면 된게.
맞춰가 가면 되지.
응.
오늘 차도 내, 이 차 탈라고, 이 차 탄 게는 시원해.
왜?
그래, 왔다 갔다.
더 시원하게 해드릴까, 엄마?
어, 어.
응, 이게 시원다.
더 시원하면 감기 든다.
<laughs>
이 포를 만들어 오나.
만들어 오나, 찍어 오나.
아이고, 이 사장이 좋은 게네, 이 기, 막 기다리라 싶어가 천천히 온다 봐라.
예. 예.
좀, 좀 막 짜증내고 이러면 퍼뜩 하려고 할 텐데.
짜장을 내면 됩니까, 엄마?
짜증 한번 내보소.
아버지한테.
어.
아유.
<laughs>
엄마, 저 짜증나게 생겼어요.
아니, 아니. 그런 게 짜증 내보란 거나. 아이고, 어디.
<laughs>
저, 진짜 인상이 너무 좋아가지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 편하다. 그래, 나는 운전수가 바뀌면 우리 좀 어쩌겠나 싶으디.
응.
음, 더 좋네.
어, 마음에 듭니까, 엄마?
더 좋다. 응, 마음에 든다.
어, 마음에 든다.
아, 예, 감사합니다.
마음에 쏙 든다.
저, 저 앞에 했던 사람도 우리한테는 잘했어.
음,
잘했다.
응.
음.
그런 거 믿고 매사로 뭐. 뭐하노, 이제 그 양반. 아무것도 안 해.
아직까지는 뭐 특별한 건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뭔가, 이제 뭐 놀지, 뭐.
그래.
뭐 생각이 있으시겠죠, 뭐.
그래.
코 좀 말 좀 주면 좋겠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지, 예.
아이고, 요, 요 갖고, 그래.
암만 얘기하단다.
담당자가 없어가지고, 에이.
예.
호 찍어 오는 집에 하나 더 찍.
<laughs> 그래. 표 찍어, 표 찍어 오는 김에 아버지 한 개 더 달라 하지. 예. 담당.
그게 맞다.
담당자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저거 억지로 차다고.
네, 여보세요.
예, 택시지요.
네.
택시, 택시 아줌마지?
예.
어?
택시 아집에 맞습니다, 엄마.
맞아, 마. 우리 강서 오속 날 나갈게.
어디로 가실 건데?
지금 오라고.
어디 가실 건데?
합천 갈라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합천 병원에 갈라고.
한 사람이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싶어.
아버지, 생명띠를 매세요.
할매네.
오늘 거기 두 분 다 안 계세요?
어디?
아니, 거기 면사무소
아, 형님한테 묻네.
그 담당 아, 아버지 둘 다?
어, 어, 없어. 응.
어.
어디 사람인데 이리 가도 하나?
예, 요리 갑니다, 엄마.
아,
강사이도 모른다.
<laughs>
내가 강사일 아니면 차 타고 댕기나 걸어 댕기나.
엄마, 내가 그래서 드라이브 오늘 시켜드릴게. <laughs>
아니, 강사인 거 무슨.
여기 뒤에 사람 더 들어가겠나?
응, 어디?
그 엄마는 조, 그 엄마 쪼만한 해가지고 그거 쏙 들어갑니다.
그래, 강사이가 어디 가보지 알겠다.
응.
아하하,
예,
내가, 내가
많아가지고.
예,
안고 갈게.
차 커서 뭐 너희 차도 느리다.
왜,
예, 그 엄마 쪼만해가지고.
우리도 전부 좀 했다.
아, 그래.
우리도 전부 걸량아 나가면 뜯다 이거 봐.
예, 예, 예. 언제 집 떴나 봐요. 이거, 이런 거. 빈집.
그래 뜯어야지. 빈집이 좀
거기는 빈집 없지?
그것도 뜯었어. 여기도 봐, 전부 그 빈집 아이가.
어, 어.
이런 데가 빈집이 있는데 우리 동네 빈집 있겠어.
동네 살아도 다 아신다니까, 이래.
아, 그래 욕 못한다 강에는.
<laughs> 시골은. 예, 시골은 진짜.
병원에 병원에 가가 만나가고 이 거기 알고
예,
강기,
있겠다.
예.
강기가 우리 친구가 있는가?
그 전번에 아버지 안 봤습니까? 저 나곡에 거 있을 때 테레비 고치는 사람. 그 우리 집 테레비 고치러 오셨는데 거기서 만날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여는
<laughs> 참네.
많겠다.
아버지 요리 들어가면 빠릅니다.
어디로 간다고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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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아버지 빠릅니다.
어디 잘 안.
요리 요리 요 저 저리 가면 빠르다. 저 저 이제
누가 모르나 나 저리 가는 게 빠르거든.
<laughs> 그 엄마들은 병원에 가시고 아버지는 머리 깎고 나중에 통화있어.
어. 나는 고질로 나가야 되거든.
아, 나는 저리 가면 빠르다고 또 요리 새길로 또 가시라고 했더니.
중앙교를 그 택시를 한 거는 나 안 봤다. 아이고, 왜
어? 내가 병원에 가도 어디 아프다고 무슨 주사를 맞았고.
나도 그렇다.
그, 그런 때문에 그래, 아무 막.
그런 게네, 아픈 데는 없는 기라. 안 아픈 거 뺏긴 기라.
그래,
뭐.
또 전화다가 할치 맞은 게 좀 낫더라.
요, 아, 요, 요, 파소다 이거다.
아프다 싶어.
아, 저, 저쪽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디 가지고 팍 쏟아야 됩니까, 엄마?
저쪽 중앙변에.
중앙병, 중앙병, 뭐 아니다.
<laughs> 예.
중앙병 저리 떨어 올라가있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야 돼.
얘 내가 저등하고 머리 걸어가고.
이거 정리
택시 정려서 세야지.
예, 여기는 차 안으로 못 들어가거든요. 일방 통행이라서.
어.
아,
어, 일방 통행이라.
아, 아, 그래서 저 택시 댄 데서 세야줬어.
예.
요, 요, 요,
예, 요리 못 들어가요.
세.
차가 나오는 것만 나오고 들어가는 거는 못 들어가.
어.
엄마, 그쪽을.
니리 이런 데 니리.
그나저나
니리까?
어,
안경집이야 어디
요, 니리까?
어.
안경 좀 자고 올라가야 된다.
안경 찍네.
안경도 안 가봤다.
그럼 니 따라가봐라.
응.
요, 니리까?
안경 안 가보면 돼. 내려, 내려.
아이고.
어, 야, 아, 딱 중앙선 앞에 왔네. <laughs> 예술이 좋아서 안 갔다. 아이고, 단다,
나중에 엄마들은 점심 잡수고 가실 거잖아.
야, 야, 거기
예, 예, 예. 예, 예. 잘 하고 있어.